하지만 우리 지금 메인 루오피스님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.
음...
음.
루오피스님은 제가 볼 때 무조건 <laughs>
거기까지 해주십시오.
어, 그런.
무조 알겠습니다.
네, 거기까지. 네. 아,
아유.
알겠습니다.
결과를 봐야 돼요.
저희 페카도 가죠?
응?
음?
어? <laughs> 어?
<laughs>
어 근데 또 반전일 수도 있습니다.
네, 페카도, 페카도 어때요?
반전일 수도 있어요.
체육관.
아니야, 이거는 루오피스님의 의견이 중요하지. 마지막 판이신데.
가능?
아, 저는 또 페카도밖에 안 가기 때문에
아.
오.
어, 에반데 근데 페카.
이미 안 봐도 디브이디란 이런 멘트.
진짜, 진짜, 진짜 가요?
오케이.
오히려 페카도에 안 올 수도 있어요.
맞아. 경쟁전이라서.
그냥 브론즈 받으려고 온 사람도 있지 않을까?
절대 그럴 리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 가요? 진짜 후회 안 해요?
가죠?
아, 가능합니다.
나 만약에 우리 팀 세 명 죽으면 바로 버리. 근데 누가 저렇게 핑을 찍어 파란색? 저 라인 뭐야? 일 점 사 킬로미터짜리 라인 뭐야? 개신기하네. 보통 이때 내리지 않나요?
아, 시프트!
아, 시프트
어, 나 돌고
아, 망했어.
이거. 아, 이 망했어 이거. 아, 우리
아, 레베치 망했네.
아, 아, 이거 때문에 망했네.
아,
아.
두 명이 걸린 거야?
아하.
<laughs> 사람
아무도 없는데요, 여러분?
그래요?
없다. 뭐야, 피카도 우리밖에 없네.
어, 사람 없다. 뭐야?
구독 하살법!
아니, 차가 없는걸?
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열심히 찾아서 가지고 온다.
누가 가르쳤어? 잘 가르쳤어.
여기 예부님, 예부, 예부님, 예비 브론즈,
예. <laughs>
<laughs> 아, 예부요?
예.
예부.
예?
아직 결과 안 나왔습니다.
아니야. 실버 오 나오면 어떡해. 어.
아이, 그럴 거면 차라리 브론즈의 왕 할래요.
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돼야죠.
뒤에 차 들어온다.
칠십 방향 자기장 밖에서 백칠십
백칠십 방향.
저기 백칠십 도.
방향.
어, 나 총알 아껴야 돼.
타이어 터졌다. 타이어 터졌다. 맞았다.
나이스! 불탄다!
둘이 터졌다. 터진다. 터진다. 와, 까비. 진짜 까비.
내렸고, 두 명.
아, 저거 못 터쳤어.
아, 까비.
까비. 우리 잘 샀는데.
예.
내 앞에! 사운드.
주,
안 보여, 안 보여.
가는 중?
루오피스님 뒤로 빼요.
가는 중?
한 보인다. 루오피스님 개인 수는 챙겨야지.
어디야?
오케이, 오케이.
안 보여, 애들.
뒤로 빠진 것 같아요.
아, 못 가, 못 가.
치코리타 쪽에 한 명 있었어요.
자리가, 자리가 갈 수가 없어요.
네, 저도 뺄게요.
빨리, 빨리. 네, 빨리, 빨리, 빨리. 와, 스력 세대 때렸나 안 죽네. 아까 루오피스님 계시던 쪽에 둘.
더 밑으로 돌았어요.
예.
아니 머리 맞았는데 왜 안 죽냐고요 배틀그라운드.
다시 위로 올라갔고, 사 번 핑. 우리 각 보인다. 조심, 조심.
아, 그렇다.
사 번 핑.
머리, 머리.
내 연막이야?
아까 걔들 어디 갔어요?
걔네 아까 이 번 핑 쪽으로 멀리 갔어요.
우리 완전히 잠글라 그러나?
사 번 waypoint.
언덕 먹어서 우리가 방법이 없다. 케니쥬. 루오피스님이 거기 잘 해줘야 돼.
아, 여기 보기가 애매한데? 자리가?
어허, 나 한번 봐볼까 여기서?
사 번 핑 없나요? 사람?
아, 원피에 사람 있어요, 위에. 사람 있어요, 위에.
어...
언덕에 두 팀.
정확히 정확히 사 번.
정확히 사 번.
아, 절로 절로 갔어?
어, 나 받쳐줘야겠다, 루오피스.
나 맞춰야겠다 저거는.
이거 이백구십에서 각 계속 보여가지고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?
이백구십칠 싸우는 중이야. 괜찮아.
오케이.
내가 갑자기 보고 있어.
싸워 중이야.
빨리. 어디야? 넘어서야?
백방에 여기. 한 방.
빨리 닦아 빨리. 왼쪽에도 있다.
나이스.
온다! 컷! 제 끝! Waypoint 끝!
오케이 오케이.
박스.
일단 파란ping 한 명이에요. 본건.
파란ping에 쏜다.
집 뒤에 하나 있다.
뒤에서 쏜다.
집 하나 있고 저거는 저 산. 아까 걔네들.
파란ping 보인다.
그 건너편 다 닦은 거야?
건너편 끝이에요.
어, 건너 끝났어, 건너편.
집에 하나 있고. 좀 애매한데? 이러면은?
아, 사선이 승사의 번성 승타서 승상상
도로 내려왔다. 사 번 핑.
제가 라스트야?
돌 뒤에 있어요. 우리, 우리, 우리 밭에, 우리 밭에.
일로 와, 이 자식아.
돌, 돌, 돌. 오, 잘 쏘는데?
몇 대?
안 살려도 돼, 안 살려도 돼, 루오피스. 그냥 가, 가, 가.
오케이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야, 다 썼네? 어, 총알 다 썼어. 권총 총알까지.
와, 대박이다.
실버 나오겠다, 실버.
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롭스님 등급 좀 보자.
<clears throat> 에헴. 과연?
실버.
자,
아니, 실버.
아, 오, 실버라고?
루오피스님은
실버다. 아, 다행이다.
어? 루오피스 실버라고?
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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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